오늘 말씀은 가난과 재물에 대해서 언급하기도 하고 지혜로운 자에 대해서 또한 미련한 자에 대해서도 언급하면서 무엇이 미련한 것인지 말하고 있으며 또 지혜로운 것은 또 무엇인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짧은 시간 동안 이 말씀을 다 다룰 수 없기 때문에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가난과 재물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을 보시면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나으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돈이라는 물질을 대할 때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보아야 하는 덕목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재물의 여유가 있어서 많은 것들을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성도들의 대부분이 재물의 여유가 없어서 돈이 주는 혜택과 유익을 누리지 못하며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재물이 부족하여서 가난하여도 기쁨과 감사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기 때문일 것입니다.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 이 돈이 삶의 가치가 될 수 있겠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가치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기 때문에 이 돈이 넉넉하지 않아서 우리가 여러 가지 혜택과 세상의 유익을 갖지 못하더라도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일 절 말씀처럼 그리스도인들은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돈이 삶의 성공의 기준이 된다면 또 목표가 된다면 하나님을 아는 사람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도 패역하고 미련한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패역하다는 것은 사람으로서 마땅히 할 도리에 어긋나고 순리를 거슬리고 불순한 사람을 패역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돈을 대할 때 우리가 다스려야 하는데 우리가 다스리지 못하고 돈이 우상이 되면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과도 관계가 끊어지는 것을, 그런 일을 겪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본문 사 절을 보시겠습니다. 사 절을 보시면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나 가난한 즉 친구가 끊어지느니라. 재물이 많을 때는 친구들이 주위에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재물이 끊어지면 가까이 있었던 친구들은 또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것을 또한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또한 칠 절을 보시면 가난한 자는 그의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아니하겠느냐. 따라가며 말하려 할지라도 그들이 없어졌으리라.
이 재물로 인해서 가까이 있어 형제처럼 지내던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사게 되는데 하물며 주위에 있던 친구들이 멀리하는 것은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재물로 인해서 주위에 사람이 가까이 오기도 하고 멀어지기도 하는 이유는 이 돈이라는 문제는 영적인 문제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에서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 재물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봐야 할 것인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함께 찾아볼까요? 마태복음 육 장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곳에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예수님께서 재산을 소유하는 것이나 하나님께서 주신 물질적 풍요를 누리는 것을 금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로지 인생의 목적을 물질에 두는 것을 경계하라는 것입니다. 또, 어, 또한 예수님께서 재물에 대해서 또 말씀하시기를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 그 밑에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육 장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돈이라는 문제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도 살아가는데 많은 혜택과 유익이 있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이 돈을 다스리지 못하면 가장 위험한 우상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아, 사랑하는 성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돈이 우리에게 우상이 되지 않고 다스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누군가에게는 재물을 풍족하게 주셨다면 이 재물로 인해서 먼저 하나님께 감사와 기쁨이 넘치고 또 감사와 기쁨으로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아, 그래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영혼에게는 그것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재물이 없어 가난하여도 우리가 기쁨과 감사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실제가 되시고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기 때문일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 성령 충만함으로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유일한 구원자 되시고 진리이심을 고백하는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돈이라는 물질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과 멀어지는 일이 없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살아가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지혜 안에 살아가게 하옵소서. 재물의 풍족함이 있어도 나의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주신 선물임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사역에 동참할 수 있는 은혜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이웃을 돌아보게 하시고 이웃에게 용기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데 열정을 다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